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춘천 오순절교회 기도원 김지훈 목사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어, 나무같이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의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입니다. 나의 가는 길에 우리 나의 하나님께서 음, 형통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올해는 제가 들깨모를 부어서 들깨를 심으려고 아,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들깨모를 하나님께서 잘 키워주셨어요. 근데 이제 들깨모를 심어야 되는데, 아, 먼저 주 한 주일 동안 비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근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아, 이때가 들깨모를 심을 때다 하고, 아, 맞아. 그래서 일주일 내내 들깨를 심었어요. 우리 예쁜 아내도 올라와서 오늘도 아, 우리 예쁜 아내가 와서 심어 주셨어요. 예쁜 아내가 옆에 있어서 행복해요. 감사해요. 그래서 오늘 들깨모를 다 심었습니다. <laughs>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멘. 들깨모들이요 너무 좋아해요. 왜? 비 오는 날 이렇게 심어줘서 우리가 잘 살 겁니다. 어? 오늘부터는요 날씨가 찜통이에요, 찜통. 이 삼십이 도, 삼십사 도 이럴 때 들깨모 심으면요 다 말라 죽습니다. 근데 들깨모 심을 수 있도록 일주일 내내 비가 와서 들깨를 싹 또한 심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해요. 나의 가는 길에 형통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복음성가에 이런 복음성가가 있어요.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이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내 기도대로 응답이 되리라. 내 비전대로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니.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반드시 성공하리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 반드시 축복하리라. 내 자녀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내 가정 안에 평안이 있으리라. 내 하는 일이 뜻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축복하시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 어떻게 해요? 반드시 축복하리라. 반드시 축복하리라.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